그리고 저 인건비도 대기업은 뭐 어차피 최저임금에 적용도 거의 안 받지만 저도 약국을 옛날에 하면서 직원이 한 3명 정도 있었는데 한 10년 전에 하고 최근 몇 년하고 비교해 보니까 인건비가 한 2배, 3배 가까이 이렇게 법으로 자꾸 붙어서 그 자영업자들 정말 힘듭니다. 그죠? 힘든 거 잘 아시죠? 그죠?
예, 그렇습니다.
뭐 거기에 대해서 총론적으로 좀 하고 싶은 이렇게 일을 하고 싶은 게 있습니까?
아, 예, 저희들이 실제 이렇게 보면 외부에 나가보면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가장 이제 먼저 피부로 느낀다는 말씀을 듣고 있고요. 저희들도 보면은 도내에 보면은 소상공인 한 38만 개 사업체에 한 54만 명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전체 우리 기업으로 봤을 때 96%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이분들이 거의 뭐 대부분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경기가 침체되면 첫 번째가 이제 이분들의 문제라고 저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분들을 위해 가지고 조금이라도 이렇게 실효성 있는 거를 하는 게 어떨까, 또 어떤 게 그럴까라고 저희들이 고민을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.
예, 아까 그 다른 부서 이야기할 때도 그런데 이게 좀 단순히 그 행정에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. 실효를 갖다, 실효, 그죠? 실효를 갖다야 되니까 좀 현장 중심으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셔야 될 겁니다. 그래야 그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또 조금 발전합니다.